안녕하세요. 준 유튜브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짱구 스티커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초코비통에 들어있는데요. 네, 지금 이 초코비통에 들어있어요. 이걸 딱 열어보면 이 또 상자가 있는데요. 또 상자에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안에 짱구가 들어있습니다. 네, 있죠? 일단 제가 한번 다 꺼내보겠습니다. 네, 다 꺼냈는데요. 네, 지금 이 초코비 상자 좀 치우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짱구네 가족, 그리고 그 다음엔 액션 가면 짱구, 그 다음엔 이거 방범대 짱구, 그 다음도 방범대 짱구, 그 다음도 방범대 짱구, 그 다음엔 방범대 맹구입니다. 그 다음에 극장판 폭부리 영감, 아 폭부리 마왕인가 그거에 나오는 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건 부리부리, 이거는 이겁니다. 네, 여기가 끝입니다. 네, 나중에 더 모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태까지 좋은 유튜브였습니다.